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트럼프 당선에도 불구하고 이차전지 이 기업은 반등 나옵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홍주식 급등주 안내입니다. 자, 홍주식 급등주가 오늘도 수익을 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오늘도 이십오 퍼센트 팔 퍼센트짜리 십일월 달 들어서 아직까지 백 퍼센트의 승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여러분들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아침 여덟 시 오십오 분부터 아홉 시 사이에 문자로 여러분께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요 급등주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급등주, 문자에다가 급등주라고만 딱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한해서 자, 요렇게 아침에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트럼프 당선 이후에 이차전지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트럼프가 당선이 돼서 이차전지 종목들이 예, 어려움을 겪고 있죠. 자, 그런데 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지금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중국하고요, 예, 무역 전쟁이 더 심화될 가능성이 높아졌죠. 자, 그러면 이 중국산 제품에 트럼프는 최대 육십 퍼센트의, 육십 퍼센트의 이 관세를 부과하겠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되면은 대부분의 지금 이차전지 소재가 많은 부분들이, 많은 부분들이 미국에서 중국산을 갖다 쓰고 있습니다. 중국산 흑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사실 아직까지도 미국에서 많이 소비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부터는 현실적으로 이 이차전지 배터리 소재를 우리나라 소재로 예, 빠르게 바꾸는 예, 이 교체하는 이 작업이 이제 빨리 일어날 것이다 라는 전망입니다. 자, 그래서 그 중에서도 특히 이차전지를 만드는데 가장 돈이 많이 드는 게 양극재입니다. 그죠? 양극재인데 이 이차전지 양극재 안에서도 가장 원가를 많이 차지하는 소재가 바로 전구체입니다. 이 전구체를 그동안 중국산 거를 많이 썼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중국산에 관세가 육십 퍼센트 붙는다고 하니까 예, 지금 미국 기업들이 어떻게 돼요? 자, 빨리 한국의 전구체로 교체를 해서 전구체 수요가 증가할 전망이다. 요겁니다. 그래서 국내 전구체 회사들을 주목해야 된다.
이 중에서 특히 자, 에코프로 머티는 지금 미국에 들어가는, 미국 유럽에 들어가는 전구체가 지금 구십 퍼센트가, 구십 퍼센트가 중국산입니다. 예. 자, 그런데 이것을 이제 에코프로 머티가 수주를 따오게 된다. 자, 이렇게 되면서 에코프로 머티의 이 생산 공장이 내년 이천이십오 년 바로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일월에 예, 완공할 예정입니다. 자, 지금 이미 일 공장 있고 이 공장 있고 지금 삼 공장하고 예, 사 공장 계속해서 지금 예, 증설을 하고 있는데, 일단 삼 공장이 일월 달에 완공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사 공장이 예, 칠월 달에 이천이십오 년 내년 칠월 달에 또 완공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 생산 캐파가 점점 늘어나게 되고 이에 따라서 당연히 실적도 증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에코프로 머티입니다. 자, 이것을 주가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전부터 제가 이 이차전지 종목들을 설명할 때 가장 많이 지금 반등을 한 종목 중에 하나가 에코프로 머티입니다. 지난 팔월 달까지 확 떨어졌다가 구월 달, 시월 달에 이차전지가 좀 반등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그죠? 이때 엘지 엔솔도 반등이 나오고 그랬죠. 여러분 기억하시죠? 자, 그런데 이, 여기가 팔월 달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자, 여기가 팔월 달인데 팔월 달부터 저점을 찍고 반등을 쭉 해서 요렇게 예, 구월 달 말까지 시월 초까지 반등이 나왔어요. 이게 얼마냐면은 칠만 원에서 십사만 원까지 딱 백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죠? 딱 두 배가 올랐어요. 이렇게 두 배가 오른 종목이 예, 이차전지 중에서 별로 없습니다. 그쵸? 예. 그런데 그것도 이제 유명한 종목 중에서 코스피 이백 같은. 자, 그런데 이 종목이 이렇게 떨어졌을 때, 떨어졌을 때 제가 이거 여기서 안 산다. 나는 여기 중심선에서 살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중심선에서 반등 나온다. 그래서 실제로 중심선에서 잡아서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렇죠. 그리고 요번에 트럼프가 이틀 전에 당선이 되면서 이차전지 종목들이 박살이 났는데, 자, 이때 잘 보세요. 이 에코프로 머티는 자, 이십일선 돌파해서 아주 좋은 위치를 요렇게까지 딱 만들어 놨어요. 이십일선 돌파를 했기 때문에 누가 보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딱 만들어 놨었는데, 다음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확 떨어졌죠. 투매가 나왔어요. 이틀 동안 하락이 나왔지만, 나왔지만 다른 종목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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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는 중에 이제 반등이 나오다 말고 이렇게 떨어져요. 그죠? 지금 현재 이차전지 종목들. 근데 요 에코프로 머티는 떨어져도 요 중심선 있죠. 요 핑크색 선. 요 중심선을 깨요, 안 깨요?
중심선만 오면 반등 나왔어. 중심선만 첫 번째 반등, 두 번째 반등. 그리고 오늘 자 보세요. 자, 오늘도 반등이 자 요렇게 나왔죠. 자, 지금 보이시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어제 중심선까지 딱 떨어지니까 오늘 장중에 칠 퍼센트 가까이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점점 이제 이십일선을 다시 다시 다음 주에 또 요렇게 양봉이 나오면서 요렇게 양봉이 나오면서 이십일선 위로 안착을 하게 되면은 웬만한 악재는 이미 이제 다 트럼프가 당선이 됐으니까 트럼프가 아이알에이법을 또 또 뭐 손보겠다 폐지하겠다 이딴 소리를 또 할 수도 있어요. 걔는 할 수도 있는데 그 소리를 하면은 주가가 또 떨어지겠죠. 근데 실제로는 폐지는 못해요. 폐지는 못한, 못하지만 그런 소리를 갖다가 자꾸 뭐 떠벌떠벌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소리 했다 그래가지고 주가는 좀 이제 출렁출렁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출렁거려도 출렁거려도 에코프로 머티는 지금 봐요. 가장 당선이 됐다는 그게 이차전지한테는 굉장히 큰 쇼크였는데 중심선을 안 깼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지력이 굉장히 강하다는 겁니다. 다른 애들은 이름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지금. 예. 근데 얘는 안 떨어져. 그러면은 반등이 나올 때는 더 많이 올라가고 떨어질 때는 좀 이렇게 떨어진다는 소리지. 이해 가시죠? 이 보 후퇴 일 보 전진, 이 보 후퇴 일 보 전진. 이게 지금 이차전지의 대부분의 움직임인데, 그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저점을 찍어야 다시 올라올 거 아니에요? 올라오긴 올라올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에코프로 머티는 이 보 전진 일 보 후퇴, 이 보 전진 일 보 후퇴 같은 형태를 갖다가 지금 만들, 어, 만들어주고 있다. 그래서 오히려 예, 이 에코프로 머티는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중국산에, 중국산에 트럼프가 실제로 이렇게 트럼프가 관세를 육십 퍼센트를 갖다가 이제 딱 때려버리면 전구체를 들어와야 되는, 전구체가 구십 퍼센트예요. 구십 퍼센트가 중국산이에요. 근데 이 전구체 구십 퍼센트를 이 관세 육십 퍼센트를 먹게 되면은 차라리 에코프로 머티에서 나오는 거는 십 퍼센트, 예, 우리나라에서 하는 거는 십 퍼센트예요. 관세가. 그러면 육십 퍼센트 낼 바에야 십 퍼센트 내고 들어오는 게 낫겠죠. 그래서 에코프로 머티가 훨씬 더 유리한 입장을 갖게 된다. 다른 소재보다도 특히 전구체는 중국산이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뺏어올 수 있는 퍼센트가 많다. 그만큼 에코프로머티한테는 유리하다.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국내, 국내 전구체 기업들, 어, 에코프로머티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자, 에코앤드림도 예, 지금 새만금에 어, 전구체 공장을 이제 내년 이천이십오 년 어, 초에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완공을 합니다. 그래서 에코앤드림도 지금 보시면 에코프로 머티하고 비슷하죠. 팔월 달부터 저점을 찍고 쭉 올랐다가 최근에 조정을 받아서 중심선과 일봉 매수 타점에서 반등이 이제 나오고 이십일선 돌파를 했다가 예, 트럼프 쇼크 때문에 한번 주춤했지만 다시 또 이제 저점을 찍고 반등을 어, 준비하고 있는 모습. 자, 그래서 지금 국내 전구체 기업들 트럼프의 관세, 관세 효과로 오히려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자, 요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차전지를 많이 들고 계신 분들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예, 이차전지 종목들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소식들이 있으니까 조금 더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지금은 기다려야 될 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수익은 어디서 보느냐? 자, 바로 홍주식 급등주에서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께 매일 아침 여덟 시 오십오 분부터 예, 아홉 시 사이 요때 장 전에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문자로. 여러분께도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자, 여러분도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급등주, 급등주를 받아보고 싶어요. 하루도 안 빼놓고 지금 계속해서 백 퍼센트의 승률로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오늘도 수익을 두 종목 냈고, 어제도 두 종목 수익 냈고, 자, 그저께도 두 종목 수익 냈고, 예. 왜냐? 두 종목만 드려요. 열 종목 드려가지고 두 종목 올라간 거를 소개하는 게 아니고요. 두 종목 드려가지고 두 종목이 다 올라갔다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급등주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